안녕하세요. 다진공조라는 환기 전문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서근섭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하루에 확진자가 몇만 명씩 나오고 그 중요한 시기에 있습니다. 교회 환기는 다중이용 시설로 그 환기 장치의 역할을 충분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 확진자가 더 발생되지 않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중이용 시설의 환기 시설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중이용 시설의 환기 시설 요점, 교회 환기 기준으로 봤을 때 제대 쪽의 환기가 중요합니다. 강한 조명으로 인한 열기를 고려해야 되고요. 설교로 인한 냉난방, 건조함을 고려해야 됩니다. 성가대 환기는 찬양으로 긴 호흡이 필요하고요. 그 환기량과 냉방, 난방 선정이 중요합니다. 그 예배석 기준으로 봤을 때는 1층과 2층, 3층 이런 식의 그 대공간의 예배 시설을 갖춘 경우 대류로 인한 공기 흐름을 고려해야 합니다. 재실자 1인당 환기량은 시간당 30루베가 필요합니다. 찬양 시 율동을 하는 경우 증가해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중이용시설은 반드시 현열과 전열을 장치를 이용해서 외기 공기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야 에너지 세이브가 되는 겁니다. 이런 그 집진 장치라든가 공기를 가져오고 넣어주고 하는 시설을 건물 내 아니면 외부에 설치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그 교회 그 대예배 시설에 완공을 하고 천장 내 공기의 흐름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연막 테스트하는 과정입니다. 미세한 방향으로, 한쪽 방향으로 공기가 흘러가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이거는 천장 높이가 12m 되는 데서 바닥까지 공기가 어떻게 내려오는가 측정하는 시험입니다. 그 부채 바람보다도 더 약하게 아주 부드러운 바람이 바닥까지 떨어져서 확산되는 기류 테스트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테스트는 제대 쪽에 공기가 어떻게 확산되는가 테스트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잘 정확히 나타나지 않지만 제대 뒤로 공기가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날 겁니다. 측면, 우측 측면 성가대 쪽도 떨어지고 제대 쪽 뒷면도 공기가 떨어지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미세한 바람이 바닥을 때리고 다시 천장으로 상승해서 흘러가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대공간에서 공기를 균일하게 공급해주고 또 빠져나가게 배출해주는 장치가 상당히 예민하게 필요합니다. 건물의 완성은 환기장치의 완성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는 급기되는 공기와 배기되는 공기의 흐름, 또 그것을 가지고 실내를 얼마나 정화시켜 주느냐, 그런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균일성을 가지고 전체의 공기를 움직여 줘야 됩니다. 그래서 설계를 통해서 간섭되는 부분을 피해서 공급해주는 급기장치와 배출장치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셔야 됩니다. 이건 디프샤 성능표입니다. 그래서 최단거리, 최장거리를 가주는 디프샤입니다. 천장 높이에 따라서 디프샤의 선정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공기의 흐름을 어떤 방향으로 가져갈 거에 따라서도 디프샤의 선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대공간의 건물의 완성은 환기장치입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완벽한 환기장치로 인해서 코로나 확산을 조금이나마 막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진공조에서 대공간 설계 환기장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